사장님들 안녕하세요. 예전엔 흔하게 보였는데 지금은 자주 보이지 않는 한때 대한민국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프랜차이즈들 어떻게 되었는지 궁금하신가요? 오늘은 한때 대한민국을 씹어먹었지만 서서히 사라지고 있는 프랜차이즈 TOP5를 알아보겠습니다. 잘 나가던 브랜드도 시대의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면 결국 사라지게 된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캔모아, 추억의 빙수 맛집. 90년대에서 2000년대 초반 빙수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브랜드 바로 캔모아입니다. 학교 끝나고 친구들이랑 그네타며 간식을 먹기 위해 무조건 가야 했던 곳이죠. 알록달록한 컬러 시럽, 푸짐한 과일 토핑, 대형 빙수까지 당시에는 캔모아 같은 공간이 없었어요. 특히 카페 문화가 지금처럼 발달하지 않아서 학생들에게는 최고의 놀이터 같은 곳이었죠. 잘 나가던 것도 잠시, 설빙, 빙수 카페, 프랜차이즈 디저트 브랜드가 우후죽순 생겨나면서 캔모아의 입지가 점점 줄어들었어요. 가격 대비 가성비가 떨어지고 트렌드의 변화에 적응하지 못한 것도 이유 중 하나입니다. 예전처럼 전국적인 인기를 끌 수 있을까요? 두 번째, 한스델리. 패밀리 레스토랑의 몰락. 2000년대 초반 한스델리는 저렴한 가격과 다양한 메뉴로 패밀리 레스토랑 붐을 일으켰죠. 돈가스 1,900원, 스파게티 3,900원이라는 가성비 끝판왕 가격이 매력이었습니다. 학생들, 가족 단위 고객들이 엄청 몰렸고 2013년도엔 무려 220개의 매장을 운영했어요. 하지만 늘 같은 포지션만 유지한다면 소비자들은 식상함을 느끼기 마련이죠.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의 입맛은 변했습니다. 좀 더 전문적이고 고급진 양식을 찾기 시작했어요. 게다가 비슷한 스타일의 양식 브랜드들이 우후죽순 생기면서 경쟁이 심해졌죠. 결국 한스델리는 220개의 매장에서 23년 기준 36개로 급감했습니다. 그래도 최근 이마트24와 협업해 도시락, 필라프 같은 메뉴를 출시하며 반등을 노리고 있습니다. 추억의 한스델리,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요? 세 번째, 파파이스. 두 번의 한국 철수. 파파이스는 한때 KFC와 함께 국내 대표 치킨버거 브랜드였습니다. 싸이의 강남스타일이 유행하던 2012년 200여 개의 매장을 운영하며 전성기를 누렸죠. 하지만 비싼 가격과 자체 배달 서비스 부족이 파파이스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2014년도부터 2019년도까지 6년 연속 영업 손실을 내기도 했어요. 게다가 코로나19 직격탄까지 맞으며 2020년 결국 한국에서 철수했습니다. 그러던 중 2022년 미국에서 대박을 친 치킨 샌드위치를 들고 다시 돌아옵니다. 강남 1호점에서 한 달 만에 치킨 샌드위치 5만 개 판매, 약 3억 원의 매출을 기록하며 부활을 꿈꾸고 있어요. 현재는 서울 7개, 인천 1개, 경기도에 3개, 총 12개의 매장이 있습니다. 올해 총 21개의 매장을 열 계획이라고 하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네 번째, 엔젤리너스. 롯데도 못 살린 커피 브랜드. 한때 카페베네와 함께 국내 커피 시장 2위를 다투던 브랜드 엔젤리너스입니다. 배우 김수현을 광고 모델로 내세우며 2014년도엔 무려 965개의 매장을 운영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점점 엔젤리너스만의 경쟁력이 약해졌습니다. 스타벅스는 공부하는 카공족을 위한 와이파이, 콘센트를 제공했지만 엔젤리너스는 거부했어요. 커피 맛도 롯데리아 커피랑 별 차이가 없다는 평이 많았고 가격만 비쌌죠. 결국 가맹점이 빠르게 줄어들면서 2024년 2월 기준 373개의 매장만 남으며 10년 사이에 매장 수가 반토막이 났습니다. 강남역점, 서현점, 수원 인계점 등도 문을 닫으며 지방에서는 매장을 찾아보기 어려워졌어요. 최근 신림역 3번 출구 앞 3층 규모의 매장이 문을 닫았고 같은 자리에 가성비 커피 브랜드 더벤티가 입점했어요. 다섯 번째, 피자헛 and 미스터피자. 피자는 왜 이렇게 비싸? 90년대 피자헛과 미스터피자는 최고의 외식 메뉴였습니다. 샐러드바가 있는 피자 전문점에서 외식을 즐기는 게 유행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어떨까요? 라지 피자 하나에 3, 4만원 하는 피자헛과 미스터피자는 너무 비싸다는 인식이 강합니다. 배달앱이 활성화되면서 소비자들은 더 저렴한 피자 브랜드로 이동하기 시작한 거죠. 결국 가성비 좋은 브랜드인 피자스쿨, 피자 에볼로 등이 떠오르며 피자헛과 미스터피자는 점점 밀려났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미스터피자 갑질 논란, 피자헛 차액 가맹금 논란까지 터지면서 소비자들의 신뢰도도 크게 하락했습니다. 오늘 소개한 브랜드들, 한때는 대한민국을 씹어먹던 프랜차이즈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시대가 바뀌고 소비자들의 니즈가 변하면서 트렌드에 적응하지 못한 브랜드들은 도태될 수밖에 없죠. 여러분들이 가장 기억하는 브랜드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 화면 속 영상을 클릭하시면 잘 나가다가 갑자기 사라진 브랜드들 1탄을 보실 수 있어요.